고세진, 이소율, 마지막 두구두구 김지윤.
아이들이 이제 무대에 올라갔던 내용.
처음.
아빠랑 온 거 처음이다.
아빠랑 하는 게 너무 많아졌어.
싫어?
<laughs> 오늘 이 사람하고 같이 갈 거야. <laughs> 학원 브이로그 한번 찍으시죠. 우리의 생활을 한번 체험.
체험하는 거야?
일일 체험 해봅시다. 보통은 좀 일찍 와요, 저희가. 원래는 1시부터 수업인데 한 12시 조금 넘어서 와서 밥을 먹습니다. 왜냐면 아침에 너무 일찍 나오니까 밥 먹을 시간이 없어요. 나온 김에 밥을 먹는데 추워. 항상 여기가 엄청 추워요. 근데 거기 가면 아빠 너무 좋아할 것 같은데 위험할 거 엄청 많잖아.
이야.
위험한데?
3층에 남성 거기 옷 사는 데 있는데 아빠 거기.
좋아할 것 같은데?
나가는데 길다.
연결되는 데가 있긴 한데 우리는 그냥 밖을 나가요. 그죠? 유니가 밖을 나가는 걸 좋아해가지고.
시장이네, 시장.
시장도 되게 좋고 맛집도 많고 여기 NC 들어가면 쇼핑할 그런 게 진짜 많아요. 우리가 이제 몇 년 됐냐? 6개월 됐구나. 좀 잘 알지 이제 동네를. <laughs> 뭐 하는 거야? <laughs>
추워. 여기야?
마음대로 먹고 싶은 거 골라. 내가 다 사줄게. <laughs> 날치알 비빔밥이랑 그다음에 이거는 뷔페인데 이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
내 거야?
여기. <laughs> 오늘도 어김없이 치즈라면. 네, 일일 체험 마음에 드시나요? <laughs> 여기야, 바로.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언니들하고 연습하네.
이게 팀이야?
같이 배틀하는 언니들.
선생님이신가 보다.
선생님이다.
엄청 카리스마 있게 생기셨는데?
엄청 카리스마 있으셔. 어때? 학원 온 소감이 되게 사람 많고 정신없지?
백화점 안에 있다는 게 신기하네.
그지? 딸 보니까 어때? 엄청 열심히 하지 않나요?
열심히 하는 모습 뿌듯하네.
끈 좀 묶어주세요. 아빠한테 묶어달라.
딱 잡아서 이렇게.
아, 예쁘다. 간만에 유니 때문에 둘이 데이트하네. <laughs>
좋아.
유니 학원 다닌 이후로는 처음인 것 같은데. 뭐 학원 다니 전에도 그렇긴 했지만 어떻게 보면 시간이 없었잖아, 그치? 뭐야, 감흥이 없어. 유니랑 유니 거 필요한 거 사고 가방을 본다 그래가지고 지금 체험 제대로 하네.
1층은 신발 가게.
오늘 사고 싶은 것도 사고 옷도 샀잖아요.
뭘 체험을 제대로 해. 그냥 백화점 구경하는 거지.
<laughs>
구경하다 보니까 또 뭐 이게 또 견물생심이라고 보다 보면 또 사게 돼 있더라고.
수지 맞았네. 가방도 사고. 예쁘다.
괜찮지?
<laughs> 원래 우리의 목적이 오늘 체험을 완전 재밌게 했네.
나만 재밌는 거야?
<laughs>
시간이 그렇게 길게 안 느껴진다. 유니는 더 막 놀고 싶어하고.
다음부터는 자기가 원래 같이 있는 엄마들하고 너무 재밌게 잘 수다를 잘 떠는데?
누가?
<laughs> 자기 인싸인데 인싸 완전히?
자기가 있으니까 얘기를 하는 거지. 아, 혼자 오면 아무도 나한테 말 거는 사람 없어.
<laughs> 어떡해?
뭐가?
집에 그냥 가 떡볶이 먹고 가. 여기 근처에 진짜 맛있는 떡볶이 집이 있는데.
갑자기 떡볶이?
와, 맛있다.
맛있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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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다.
<laughs>
정말 맛있다.
은혜는 지금 배고파서 좀 많이 먹어.
짜잔.
배고파.
피곤하네.
<laughs> 우리가 얼마나 피곤한지 알겠지? 체험하니까 어때?
장난 아니다.
내일도 또 해야 돼.
아, 수고해.
<laughs>
아, 두 번은 못하겠다.
내일도 같이 가자.
아, 쉽지 않네.
내일은 진짜 중요한 날이거든. 유니 발표하는 날이잖아.
그럼 발표하고 나서 수업하는 거야?
아, 수업 1시간 더 하고 끝나지.
수업하는 중간에 모여서 얘기를 해주는 거야? 그러고선 수업이 가능해?
모르겠어.
수업이 가능해? 아니, 올라가는 애들 있고 못 올라가면 그 분위기가 그거 쎄할 텐데 그게.
그러니까요.
아, 그래?
그만 좀 보자요.
갑자기 이렇게 하품이 엄청 나오는데? 회식한 것 같아.
<laughs> 왜 이래, 왜.
이미 뭐야? 아, 야, 우리 이따 보자.
아빠랑 오니까 즐겁나 봐. <laughs> 얘 뭐해.
아,
하고 싶어, 하고 싶어.
그게 뭐야? 아, 이렇게 써도 되겠다. <laughs> 진짜 계속 나와. 여기서 무슨 하품 공기가 있나 봐.
오늘 하루 갔다 와서 이렇게 힘들어해. 우린 매주 가는데.
아, 내가 눈이 좀 아파.
오늘 발표 날이잖아. 알고 있어?
말하지 마, 슬프니까.
떨려?
야, 오늘 발표할 거야. 네, 한 말씀 해줘. 아, 한 말씀 해줘. K-팝이라는 것 자체가 타고난 거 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 K-팝은 만들어지고 메이킹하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일요일 날 놀지도 못하고 시간을 할애하면서 열심히 하는 거거든. 노력해서 될 수 있기 때문에 K-팝은 그런 거야. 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인이 좋아하는 거야. 그래서 오늘 그런 부분에서 노력하고 열심히 한 친구들이 먼저 좀 아티스트로 올라간다 생각하고 기쁘게 응원해주고 박수 쳐주는가. 우선 데뷔조부터 발표할게. 에서 데뷔조로 올라가는 강혜림, 김예진.
고세진, 이소율, 마지막 두구두구 김지윤.
우와! 우와!
아이들이 이제 무대에 올라갔던 내용, 보컬이랑 댄스를 다 동시에 봤고요. 두 가지가 동시다발적으로 발전이 좀 됐던 친구들의 피디님께서 선택을 해주신 거고 저희 임원회의를 통해서 이 친구들이 올라가게 됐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좀 해주세요. 다른 친구들도 절대로 의기소침해지지 말고 위에 갈 날이 많다라는 걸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윤야,
네.
어때? <laughs> 뭐. 슬펐어? 얘를 지금 조심해야 되거든요. 지금 그렇게 하니까 좀 난 것 같아? 아직도 쩔뚝거려? 아파?
맞은 것 같은데.
까요?
춤을 출 때 만약에 틀렸으면 어떻게 태연하게 넘어가야 될지 아니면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냥 원래 안무인 것처럼.
원래 안무?
오.
자, 다시 해볼게요.
자, 들어오세요.
네.
아, 맞아, 맞아, 맞아.
Oh yes! 해결 완료!
너무 잘하고 있으니까 최선을 다해서 하고 좋은 결과가 있기를 빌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laughs> 잘 보고 화이팅! 화이팅! <laughs> 기대했어? 어?
기대가 안 했지.
기대는 안 했어? 음.
아, 빨리 가. 왜 자꾸 아무 말 없이 찍어?
네가 말을 해야지.
뭘 말해?
<laughs> 떨어졌지만 뭐 어떻게 하겠다.
떨어졌지만 잘하겠다. 열심히 하겠다. 됐지?
알아서 가자. 음.